합성한 거로만, 합성한 사진만 하나 내릴게요. 그리고 이 위에다가 비행기를 띄울 거예요. 비행기. 비행기 파일 드린 거 있죠? 이걸 띄워볼게요. 그러면 일 번 트랙 위에 트랙 하나 만들어야겠죠? 마우스 오른쪽 누른 다음에 Insert Video Track 누르거나 Control Shift Q 누르면 트랙이 하나 생깁니다. 그리고 그 트랙 위에다가 비행기를 갖다 놔보세요. 이렇게. 그럼 합성이 되겠죠? 합성이 아니고 그냥 피엔지 파일이니까 올라가는 거죠. 근데 비행기가 지금 모양이 잘렸어요. 이거 왜 잘렸냐면 아까도 말했지만 우리가 지금 설정을 해놨어요. 사진을 불러오면 무조건 화면에 꽉 찰 수 있도록 crop, crop, crop을 이용해서 자르, 자르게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Event Pan Crop 들어가서 일 번 pan crop 들어가서 지금 잘려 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다 살려야 돼요. 마우스 오른쪽 그리고 restore 다 살아나요. 이렇게 살아나죠. 그러면 이것도 사진을 가지고도 할 수 있지만 트랙을 가지고 트랙을 가지고 이, 이 비행기의 크기를 조절할 거예요. 그럼 보세요. 트랙 모션과 트랙 모션과 Event Pan Crop이 있다고 했잖아요. 사진 하나하나 들어가서 하는 건 Event Pan Crop이죠. 지금 이거, 이거 Event Pan Crop이에요. Event Pan Crop은 한 장 한 장 사진에 어, 키프레임이 있죠. 이 사, 지금 불러온 사진이 시간이 어, 몇 초짜리 사진이에요? 몇 초? 팔 초죠? 팔 초면은 밑에 키프레임도 팔 초 아니에요. Event Pan Crop 때는 이래요. 그쵸? 근데 꺼보세요. 꺼보고 옆에 트랙 모션 있죠? 트랙 모션으로 들어가 보세요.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키프레임이 밑에 있어요. 이렇게. 근데 트랙 모션의 키프레임은 어떻게 돼요? 사, 사진 이미지가 팔 초였잖아. 그러면 Event Pan Crop은 팔 초가 이미지인데 쟤는 팔 초가 아니고 그냥 무한대예요. 무한대. 엄청 길어요. 엄청. 트랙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키프레임을 줄 때 트랙에는 잘 줘야 돼요. 무조건 난 이 Event Pan Crop 할 때는 무조건 사진 마지막까지 줬잖아요. 키프레임 마지막까지. 마지막에 줘봤자 어차피 사진 하나에서 이동하니까. 근데 트랙 모션 그게 아니에요. 시간을 맞춰가지고 이동을 잘 줘야 돼요. 자, 그러면 트랙 모션 들어갔죠. 그럼 이, 이 비행기를요, 크기를 조절해 볼게요. 좀 줄여줄게요. 이렇게. 줄여지나요? 그럼 전체, 이 전체 이미지에 한 오분의 일 크기 정도로 줄여볼까요? 오분의 일? 아니, 오분의 일 말고 더 작게.
이렇게 줬어요. 그리고 지금 맨 앞에 이 맨 앞에 있죠? 이게 지금 포지션 보니까 마이너스 칠구팔이죠. 이 위치가 지금 그런 거예요. 쟤를 움직여 볼까요? 움직이면 바뀌잖아요. 위치가 이렇게 바뀌는 거 보이세요? 네, 바뀌어요. 근데 비행기가 안 보이게 시작할 거예요. 안 보이게. 안 보이게. 비행기가 안 보이게 하려면요, 쟤를 조금 더 뒤로 보내야겠죠. 근데 정확하게 보내기 위해서 숫자를 이용해서 보낼 수도 있고, 그러면 너무 오래 걸리거든요. 대충 눈시작으로 요만큼 와서 한 이쯤 했을 때가 보니까 천백이십칠이네. 제가 한 천이백 적을게요. 천이백. 헷갈리니까 한 천이백. 마이너스 천이백. 마이너스 천이백. 그러면 안 보이죠? 그러면 지금 밑에 포지션 키프레임, 첫 번째 키프레임이 마이너스 천이백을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맞죠? 그리고 이 이미지가 몇 초짜리였어요? 팔 초짜리였죠? 팔 초. 그러면 팔 초에다가 마우스 커서 클릭하고요. 우리 키프레임 했던 거 기억나시죠? 팔 초에. 끝나는 시간이 팔 초니까. 정확히 팔 초로 가려면은 밑에 내려가서 여기서 팔 초를 누르는 거죠. 점점 팔 초 해서 얘를 이동할 거예요. 이동. 지금 Y 값은 사, 오, 삼인데 정확하게 이동하려면은 내가 Y 값은 유지하면서 이동할 거거든요. 아, 이, 이 높이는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서 고정을 시켜야 되죠. 이거 누르면, 아, 이거 누르면 안 되고, 여기서 이, 이 Y축, 그 Prevent Movement Y축을 클릭한 다음에 Y축은 움직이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누르면 X만 움직여요. X만. X만. 보이시죠? 이렇게. 이 프리뷰에서 보려면요. 프리뷰에서 보려면은, 정확히 보려면은 내가 원하는 곳에다가 이렇게 선택을 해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움직이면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마지막 끝날 때쯤에 예, 여기서 이 앞에서 쓰게, 여기서 이쯤에서 쓰게 할 거예요. 이쯤에서 이미지.
이때 위치가 X축은 팔백육십육이네요. 아까 우리가 시작은 마이너스 천이백 줬죠? 그러면 이거, 이것도 좀 헷갈리지 않게 그냥 한 팔백 좀 줄게. 팔백, 팔백. 팔백 하고 엔터 치고, 그리고 이제 플레이를 해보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비행기가 날아가는 거예요. 마이너스 천이백 X축에서 팔백까지. 그래서 여기서 딱 멈추겠죠. 이렇게. 아이고. 멈, 이걸 좀 늘리면 되겠죠? 잠깐만. 날아오면서 비행기가 멈추는데 뒤에가 잘리니까 없어지는 거잖아요. 이거 좀, 좀 늘릴게요. 그냥. 늘리는데, 근데 보니까 늘릴 때 늘리니까 내가 원래 키프레임 준 것도 시간이 뒤로 늘어나는 거 보여요. 왜냐면 트랙 모션은요, 키프레임이 보여요. 트랙에서. 이 트랙 일 번 트랙 밑에 키프레임 보이세요? 조그만 점 보이세요? 여기?
네.
우리가 이벤트 팬클럽은요, 팬클럽 들어가서 키프레임 조절했잖아요. 트랙 모션은 좋은 게 꼭 트랙 모션에 들어가갖고 키프레임을 조절하는 게 아니고 그냥 전체 일 번 트랙 창이 있죠? 여기서 조절할 수가 있어요. 쟤를 움직이는 거예요. 이렇게. 한, 한 오 초까지, 한 오 초로 이동할게요. 오 초로. 그러면은 이 비행기가 아까 마이너스 천이백에서 팔백까지 오 초 안에 이동이 되는 거예요. 플레이 하면은 이렇게 오 초 안에, 오 초 안에 끝까지 이동하고 멈추겠죠. 멈추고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 지금 한 거 이해되세요?
네.
확실히 돼요? 그러면 쟤랑 경주할 수 있는 비행기를 하나 더, 더 만들게요. 무슨 말이냐면은 일 번 비행기 있죠? 쟤를 복사할 거예요. 트랙을. 트랙 자체를 복사하는 거예요. 쟤를 복사하면은 그 키프레임까지 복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 번 트랙 와서 마우스 오른쪽 누른 다음에 duplicate track 있죠? Duplicate track 복사해 보세요. 그럼 두 개가 생겨요. 그리고 플레이를 하면은 하나밖에 안 보이죠? 왜 하나밖에 안 보이냐면은 똑같이 복사했으니까 하나밖에 안 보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번 트랙을 이 번 트랙에 들어가서 이 번 트랙에 들어가서 이 번 트랙 모션 들어가서 쟤를요 X는 놔두고 Y만, Y만 조금 밑으로 내려볼게요. 그런데 아까 우리가 Y축을 고정시켰잖아요. 이렇게. 기억나세요? 고정시킨 거? 고정을 풀고 이번에는 X를 고정시켜요. X를. 그리고 얘를 움직일 건데 그냥 막 움직이면 안 돼. 그냥 막 움직이면 키프레임이 깨지니까 밑에 키프레임 있죠, 지금? 밑에 두 개 보이세요, 키프레임?
첫 번째 키프레임을 먼저 클릭한 다음에 움직여야 돼요. 근데 손으로 클릭하면은 클릭이 정확히 안 되기 때문에 옆에 이 previous keyframe 움직이는 게 있어요. 이렇게 이거 움직이면은 정확히 키프레임이 움직이죠. 한번 움직여 보세요. 이걸로 첫 번째 키프레임에 간 다음에, 예? 그 상태에서 얘를 조금만 내려주는 거예요. 그래야지 키프레임 값이 저-, 정확히, 정확하게 인식이 되면서 하나가 내려왔죠. 이렇게. 그리고 두 번째 키프레임 있죠. 첫 번째 키프레임을 내려주는데 내릴 때 지금 Y축만 움직이잖아요. 그때 Y축 값을 잘 보세요. 원래 값은 아까 몇이었어요? 아까 뭐 사백 뭐 한 오십 대 됐고 지금은 좀 쭉 내려가지고 지금 내리니까 뭐 한 육십 정도, 육십 정도 주고 육십, 육십으로 주고 엔터 줬어요. 그리고 두 번째 키프레임을 가서 두 번째도 Y 값을 육십으로 안 주면 비행기가 부딪혀요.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서로 서로 다르게 가지만 가면서 부딪히잖아요. 마지막에 가면은. 왜냐면 값이 똑같으니까. 그러니까 다시 키프레임 값을 주는데 어, 육십은 너무 많이 한 것 같아요. 육십, 첫 번째 키프레임 값, 다시, 다시 첫 번째 키프레임을 해서 이를 좀 더 올릴게요. 그래서 아까 처음에 사백삼십 좀 됐으니까 백만, 한 삼백, 한 삼, 한 삼백오십 정도? 한 삼백 정도, 삼백. 삼백 정도 주고, 두 번째 키프레임도 옆에 이동한 다음에 쟤도 Y값 삼백으로 맞춰주세요. 그리고 플레이를 하면은 두 개 비행기가 이렇게 날아가야 돼요. 멈추는 거 똑같이. 그러니까 똑같이 불러왔는데 Y 값만 지금 변화를 준 거예요. 근데 Y 값 변화를 줄 때 키프레임 있죠? 그 키프레임에 들어가서 키프레임 값을 변화시켜 줘야 돼요. 그냥 아무 데나 저를 막 찍으면은 키프레임 많이 생기면 마음대로 막 움직이니까. 비행기 한 대만 더 만들게요. 한 대만 더. 이 상태에서. 자, 프리뷰 좀 앞으로 당긴 다음에 요거 당긴 다음에 나올 때쯤 보고 여기서 이 번, 이 번 트랙을 복사할게요. 이 번 트랙 duplicate 복사하고, 그다음에 삼 번 있죠? 삼 번 다시 이 트랙 모션 들어간 다음에 X는 고정하고 Y만 조금 내릴 건데 내리니까 하나 더 나오겠죠. 이렇게. 이번에는 쟤를 아까 삼백이었죠? 이번에는 한 백오십 정도, 백오십, 백오십 주고, 근데 얘가 내가 그냥, 그냥 하니까 두 번째 키프레임도 마찬가지로 백오십. 그럼 세 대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지금 세 대가. 그래서 플레이 하면은 이렇게 세 대가 돼요.
이런 식으로 몇 대 만들 거냐면요, 여섯 대 만들 거예요. 여섯 대. <laughs> 여섯 대. 아니, 다섯 대만, 다섯 대만. 다섯 대. 두 대만 더 만들어 보세요. 지금 아무도 안 하고 계시죠? 잘 따라가고 계세요?
네.
내 생각에 못 따라갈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되게 간단한 거예요, 사실은요. 트랙 모션. 첫 번째 키프레임. 그래서 이번에 삼십 정도. 두 번째 키프레임 삼십. 좋습니다. 네 대가 만들어질 거예요. 네 대. 한 대만 더 만들어 볼게요. 꼭 첫 번째 키프레임을 지정해놓고 바꿔줘야 돼요. 그래야지 엉키지가 않습니다. 쟤는 마이너스 한 백오십. 두 번째 키프레임으로 이동해서 꼭 키프레임 바꿀 때는요, 손으로 클릭하면 안 돼요. 등 되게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꼭 키프레임 요 preview 키프레임 창을 이용해 갖고 이 버튼을 이용해 갖고 움직여야 됩니다. 마이너스 백오십. 그래서 완성된 사람은 이렇게 나와야 돼요. 다섯 개가 똑같이 똑같이 딱 똑같이 멈추고 끝나는 거죠. 이렇게 경기 준비 시작하면 경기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걸 왜 했냐면요, 지금 제가 뭘 보여드리려고 하냐면은 키프레임이 어, 키프레임 일 번 키프레임 무조건 있고 이 번 찍어주면은 오 초간 이동하면은 오 초간 이동되는 거죠. 근데 지금 이거는요, 오 초간 평균 시간대로 이동하는 거예요. 속도가 뭐 앞에가 조금 빨랐다가 느려지는 게 아니고 그냥 오 초간 다 분배해가지고 그냥, 어, 평균 속도로 오 초간 이동된 거거든요. 근데 키프레임에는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자, 아까 첫 번째 키프레임 트랙 모션 일 번, 일 번 트랙 모션 들어가 보세요. 일 번. 일 번 들어가면은 지금 키프레임이 일 번 키프레임 있죠? 일 번 키프레임으로 이동해갖고 일 번 키프레임에서 마우스 오른쪽으로 한번 눌러보세요. 그러면 여기 키프레임의 종류가 나와요. 맨 처음 게 리니어라고 있죠? 리니어가 기본이에요. 그리고 fast, slow, smooth, sharp, hold가 있는데 우리가 홀드는 안 할 거예요. 홀드는 그냥 멈춰 있는 거예요. 멈춰 있는 거. 근데 일 번은 리니어로 그냥 놔두세요. 기본으로. 일 번은 기본으로 하고 이 번 있죠? 이 번 비행기. 이 번 비행기는 트랙에 들어, 트랙 모션 들어가갖고 첫 번째 키프레임에서 오른쪽 마우스 누른 다음에 쟤를 fast로 바꿔보세요. Fast. Fast로 바뀌면 키프레임의 성격이 바뀌어요. Fast로. 포지션에서 섀도우 그로우 건들지 말고요. 삼 번, 삼 번 트랙은요, 마찬가지로 삼 번 트랙 들어가서는요, 그 밑에 거 슬로우 있죠? 슬로우로 바꾸시고 삼 번은, 사 번은 스무스로 바꾸고요. 요 오 번 있죠? 오 번. 오 번은 뭘로 바꾸냐면은 샤프로 바꾼 건데, 앞에 보세요. 앞에 트랙 모션이 좋은 게 뭐냐면은 지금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제가 다 트랙 모션 들어가서 일일이 바꿨죠, 이렇게. 근데 사실 들어갈 필요가 없어, 트랙 모션은요. 왜? 밖에 다 키프레임 보이잖아요. 보이죠? 요 키프레임에서 그냥 하면 되는 거야. 일 번, 오 번에 일 번 키프레임 앞에 있죠, 여기. 조그맣지만.
네.
보이나요? 여기 조그맣게 보여요. 여기 조그맣게. 요 키프레임 가갖고 마우스 오른쪽 누르면 돼요, 그냥. 그리고 샤프 누르면 샤프가 되는 거야. 자, 그럼 한번 시-, 해볼게요, 시합을. 시합을 하면 이 비행기는요, 결과는 똑같아. 오 초 안에 일 번, 일 번 키프레임 찍고 이 번을 오 초에 찍었죠. 그러면 이 다, 다섯 개 다 오 초가 지났을 때는 이 번에 가 있어야 돼요. 딱 시간 맞춰갖고. 그런데 가는 속도가 다 달라요, 이제. 과정은, 과정은 다 달라. 결과는 똑같지만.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볼게요. 이 속성에 따라서 플레이 누르면 플레이. 그러니까 마지막은 다 쳐요. 그러니까 스피드는 처음엔 빠르다가 마지막 가서는 되게 느린 거고, 슬로우는 처음엔 되게 느리다가 마지막에 가서 갑자기 또 빨라지는 거죠. 이게 슬로우고, 스무스는 뭐 스무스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키프레임 종류에 따라서 우리가 나중에 자막 같은 거 막 주고 키프레임 바꾸고 막 그럴 때 있잖아요. 이럴 때 이거를 감안해서 하는 거예요. 하여튼 이런 식으로 바뀐 거예요. 지금 키프레임이 어떻게 다른지 알겠죠? 지금 키프레임 설명드리려고 이거 한 거예요, 경기를. 그럼 여기, 여기서는 지금 키프레임 겸 트랙 모션 이용한 거 했어요.